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? 긴 롱스커트나 넉넉한 롱코트를 입었는데 왠지 옷이 나를 입은 것 같은 느낌. 아니면 예쁜 옷을 골랐지만 키가 더 작아 보이는 것 같아 좌절한 적 있으신가요? 저도 키가 작은 편이라 정말 많이 공감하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패션 트렌드를 반영하면서도 키 작은 여성들이 더 커 보이고 스타일리시하게 보일 수 있는 팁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에는 칼럼 스커트가 트렌드의 중심입니다. 이 스커트는 허리부터 발끝까지 슬림하게 떨어지는 라인을 강조하며 키 작은 분들도 자연스럽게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줘요. 특히 모카무스와 같은 따뜻한 뉴트럴 컬러를 선택하면 트렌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어요. 체크 패턴은 올해 반드시 활용해야 할 포인트입니다. 작은 체크 패턴의 자켓이나 스커트를 선택하면 전체적인 비율을 정돈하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을 더할 수 있어요. 상하의 중 하나의 체크 아이템을 매치하고 나머지는 단색으로 연출하면 깔끔해 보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의 핵심 컬러 중 하나인 모카무스는 따뜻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. 상하의를 같은 계열의 모카무스 톤으로 맞추면 시각적으로 길고 슬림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어요. 특히 미니멀리즘 무드와도 잘 어울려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. 키가 작은 분들도 롱코트를 멋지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. 발목까지 오는 슬림한 롱코트를 선택하면 비율이 더 좋아 보이고 안에 레이어드한 아이템들을 더 돋보이게 할 수 있어요. 베이지나 차콜 그레이와 같은 톤 다운된 컬러를 선택하면 더욱 세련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플랫폼 슈즈는 키를 보완하는 동시에 스타일리시한 무드를 더해줍니다. 미니멀리즘 디자인의 로퍼나 앵클부츠를 선택하면 어떤 스타일에도 매치하기가 쉬워요. 특히 올해는 간결한 라인과 소프트한 소재가 유행이라 더 멋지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스타일의 마무리는 항상 가방이죠. 키가 작은 여성들에게 딱 어울리는 가방을 추천드리자면 킨더잼의 미니백과 푸딩백을 빼놓을 수 없어요. 미니백은 심플하지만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고 작은 사이즈에도 충분한 수납력을 자랑해요. 데일리로 활용하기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. 또 푸딩백은 몽글몽글한 디자인과 포근한 느낌으로 겨울 코디에 찰떡같이 어울리죠. 어떤 스타일을 들어도 완벽하게 어울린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팁으로 이천이십오 년의 주요 패션 트렌드를 따라가면서도 키 커 보이는 스타일을 연출하실 수 있겠죠. 그리고 킨더잼의 미니백과 푸딩백으로 스타일의 마무리 포인트까지 더해보세요. 다음 시간엔 또 다른 유익한 패션 팁으로 찾아올게요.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